오늘의 아침 환율을 알려주는 경제의 밈밈입니다. 오늘 아침의 환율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9일 새벽 5시 기준 7.00원 오른 1405.50원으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유로 환율은 0.14% 내린 1578.17원, 엔 환율은 0.90% 내린 963.20원을 각각 나타냈다. 주요 6개 통화에 대한 달러화의 가치를 반영한 달러 인덱스는 100.63을 나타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지난 1월과 3월에 이어 이달에도 기준금리를 동결하며 3연속 통화 완화 속도를 늦췄다. 그러나 한국은행은 이달 기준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높다는 관측이 나온다. 경제가 역성장의 늪에 빠져 금리 인하를 더는 늦출 수 없는 상황이 됐기 때문이다. 미 연준은 7일 현지 시각 열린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에서 기준금리 목표 범위를 연 4.25에서 4.50%로 유지했다. 연준은 성명에서 경제 전망 불확실성이 더 증가했고 실업률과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이 더 높아질 위험이 커졌다며 금리 동결 배경을 설명했다. 한국은행은 특별한 상황이 발생하지 않는 한 오는 29일 금통위 회의에서 기준금리 인하를 결정할 것으로 예상된다. 지난달엔 환율과 가계부채 불안 등을 근거로 기준금리를 2.75%로 동결했지만 경제가 역성장의 수렁에 빠진 상황에서 금리 인하를 더는 늦출 여유가 없는 상황이다. 한국금거래소 시세 기준 24K 3.75g 구매 시 1.07% 내린 65만 5천원입니다. 실버 3.75g 기준 1.87% 내린 6,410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경제의 밈밈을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